네, 애터미 덴탈 소닉 전동 칫솔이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오픈을 해보려고 합니다. 비닐을 벗기고요. 여기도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자, 네, 안내 책자가 들어가 있고요. 아우, 깨끗하게 심플하니 케이스가 있습니다. 케이스를 한번 먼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덴탈소닉 애터미 전동 칫솔이 되겠습니다. 커버가 되어 있고요. 자, 한번 눌러볼까요? 네, 잘 되고 있는데 한 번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칫솔이 안에 있겠죠? 네, 칫솔이 번호가 있습니다. 1번, 2번. 자, 1번. 자, 쉽게 꽂아지고요. 자, 네. 아주 아주 미세하게 전동 칫솔이 네, 됩니다. 그리고 사용한 후에 물기 제거하기 위해서 자, 밑에를 누르면은요, 네, 칫솔모 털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깨끗하게 물기가 제거가 돼서 아주 위생적이게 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또 보겠습니다. 안에 네, 충전기가 있고요. 충전기, 네, 이렇게 USB 충전기가 있어서 꽂아서 어디 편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충전은 이대로 그냥 꼽아 놓으면 되겠죠. 네. 충전 한번 하면은 못해도 약 한 달 정도는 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오랫동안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네.